내용을 다 알고 있는데도 명작은 명작인데, 네. 파트 1까지도 뭔가 찝찝하게 만드는, <laughs> 가격 때문에 찝찝하게 만드는. 이번엔 그 라스트 오브 어스 파트 1 Rebuilt죠. 딱 한마디로 정리할 수 있겠는데, 제가 이렇게 게임하면서도 얘기했지만 이게 리마스터의 기준이라고 하면 100점 만점이고, 이것이 리메이크라고 하면 이건 빵점짜리입니다. 이렇게 결론을 내죠. 저의 에타크리틱은 요번에는 특이하게 두 개로 나올 수 있겠는데, 저의 에타크리틱은 기존 유저 기준으로 봤을 때는 그런 입장에서는 70점, 가격 때문에. 근데 내가 신규 유저다라고 했을 때는 98점입니다. 최고죠. 내가 신규 유저라면 이 게임은 정말 최고죠. 하지만 기존부터 몇 번이고 이 라스트 오브 어스, 특히나 이제 콘솔, 엑스박스가 아니라 플레이스테이션을 쭉 해왔던 유저라면 이거를 안 했을 리가 없는 게임이잖아. 그리고 한 번 했을 리가 없고. 자, 이거 메인 메뉴로 돌아갑니다. 아무튼 이렇게 마무리되네요. 내일부터는 레프트 비하인드 해보죠.